안녕하세요. 오늘은 Gathering 4 모의고사 2-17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미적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Gathering 4 모의고사는 4점짜리 4문제 모아놓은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카페 수학물들이기 공지사항 참조하신 다음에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1번 문제 들어갈까요? 실수 t에 대해서 t가 1보다 큰데 곡선 C가 이렇게 좀 복잡하게 주어졌죠. 곡선상의 점 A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t일 때 A의 x좌표를 ft, y좌표를 gt라고 했을 때 f'2, g' 3분의 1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럼 ft, gt가 곡선상의 점이니까 x에다 ft, y에다 gt 집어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 1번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 FT, GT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t니까 이거 음함수 미분해가지고 x에다 이거 FT, y에다 GT 집어넣었을 때 y prime이 지금 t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음함수 미분을 할게요. 이거 음함수 미분하면은 2의 x 더하기 y 그대로 쓰고 이 속미분이 1 더하기 y prime이 되겠고, 요거 그대로 쓰고 요 속미분이 1 마이너스 y prime이 0이 되겠고, 자, x에다가 FT, y에다 GT 집어넣고 미분값에다는 t를 집어넣을게요. t를 집어넣으면은 요게 어떻게 되죠? 2의 ft 더하기 gt가 되겠고, 요거는 1 더하기 t가 되겠죠. 이거는 1 마이너스 t가 되겠고, 2의 ft 마이너스 gt가 되겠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 앞대가리만 쓴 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뒷대가리 쓰면 어떻게 되죠? tt를 곱하니까 이거는 뿔 t 곱하고 얘는 마 t 곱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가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근데 이제 곡선상의 점이니까 요게 t라겠으니까 요 녀석이 t가 되잖아요. 요 녀석이 t가 되니까 양변 t로 나누면 1이 되겠고, 이렇게 되니까 요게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1이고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가지고 요거 빼기 요거는 1이 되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식을 얻었죠. 그럼 이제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겠죠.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요 녀석이 t 더하기 1 나누기 2가 되겠고, 두 개 뺀 다음에 2로 나누면 요 녀석이 t 빼기 1 나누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양변에 ln을 취해요. ln을 취하면 ft-gt가 ln 2분의 t 더하기 1이 되겠고, ln 취하면 ft 플러스 gt가 ln 2분의 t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이것도 연립해서 ft 다시 구해요. ft gt 두 개 더해서 2로 나눈 게 ft가 되겠죠. 두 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눈 게 ft가 되겠고, 두 개 뺀 다음에 마이너스 2로 나눈 게 gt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 뺀 다음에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요거 빼기 요거 한 다음에 2로 나눠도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거의 종착역에 와갔죠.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1은 그대로 쓰고 요거 미분하면 2분의 t 더하기 1분의 2분의 1이 되니까 그냥 t 더하기 1분의 1이 되겠고, 같은 방법으로 보면 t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니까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끝났죠. f prime 2가 2 집어넣으면 3분의 1 빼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인데 2분의 1 곱하니까 3분의 2가 되겠고 G'3은 얼마죠? 2분의 1에다가 4분의 1 빼니까 4분의 1이 되겠고 2분의 1 곱하면 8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 곱한 거에 역수를 취하겠죠. 두 개 곱하면은 12분의 1이 되겠죠. 그놈의 역수를 취했으니까 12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에 들어갈까요? 상수 PQR에 대해서 0, PQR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크기 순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AN은 P의 n승 더하기 Q의 n승 더하기 R의 n승이고 수열 AN은 수렴한대요. 수렴하니까 요 제일 큰 놈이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제 이게 1보다 커버리면 무한대로 가니까 발산하니까 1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급수 A 시그마 AN은 발산한대요. 발산하겠고 발산하면 이게 1보다 작거나 같은데 얘가 1보다 작아버리면 다 수렴하죠. 다 이거 급수도 수렴하죠. 급수도 각각이 다 수렴하니까 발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얘가 발산한단 말은 R이 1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R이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 값이 4분의 5 A1일 때 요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자, 그래서 수렴하면 R이 1보다 작거나 같겠고 얘가 발산하니까 R이 1이라는 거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 요 식을 다시 쓰면 여기서 AN이 P의 n승, Q의 n승, R이 1 나왔으니까 1이 되겠죠. 1이 되겠고 빼기 P 빼기 Q가 4분의 5, A1이 얼마죠? A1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P 더하기 Q 더하기 R인데 R이 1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Q가 요게 이제 1보다 커버리면 어떻게 돼요? 1이, 지금 1 이하인데 1 이하인데 1이면 어떻게 되죠? 1이면 얘가 무한대로 발산해버리죠. 물이면 발산해버리니까 발산하니까 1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Q는 1보다 작아야겠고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겠고 요것도 살아있으면 얘가 양수로 살아있으면 무한대로 발산하고 음수로 살아있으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기 때문에 여전히 이렇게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요 값이 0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이거 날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P 더하기 Q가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지금 요 조건 요 조건으로 바뀌겠죠. 다시 이제 요거 정리할게요. 요 녀석을 다시 정리하면은 얘가 1 나왔으니까 이건 다 날아가겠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얘가 1이니까 2가 되니까 4분의 5 곱하기 2니까 2분의 5로 정리되겠죠. 이렇게 두 개로 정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급수의 합이죠. 1-r분의 A, 1-p분의 p, 1-q분의 q가 2분의 5가 되겠고 p 더하기 q가 1이니까 1-q는 p가 되겠죠. 얘가 p가 되겠고 q는 어떻게 되죠? q는 1-p가 되겠죠. 그럼 이거 양변에 2p 1-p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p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나요? 얘가 2p 제곱이 되겠고 얘는 2 1-p의 제곱이 되겠고 얘는 5p 1-p가 되겠죠. 이거 열심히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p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는데 p가 3분의 1 또는 p가 3분의 2가 되는데 두 개 합이 1이기 때문에 p가 3분의 1이면 q가 3분의 2가 되겠고 p가 3분의 2면 q가 3분의 1이 되는데 지금 요 조건이 있기 때문에 p보다는 q가 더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거 버리고 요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p는 3분의 1, q는 3분의 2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요 값 구하라겠죠. 그래서 요거 a의 2n승은 p의 2n승, q의 2n승, 1의 2n승 되겠고 p-q가 되는데 p 요게 이제 마이너스 1 되죠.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얘랑 얘랑 cancel 시켜버리고 요거는 3분의 1의 2n승이니까 9분의 1의 n승이 되겠고 이건 3분의 2의 2n승이니까 9분의 4의 n승이 되겠고 요거는 1-r분의 a가 이렇게 되겠고 요것도 1-r분의 a가 이렇게 되겠고 얘가 9분의 8분의 9분의 1이니까 8분의 1이 되겠고 얘는 9분의 5분의 9분의 4니까 5분의 4가 되겠고 두 개를 더하면 40분의 5 더하기 30이니까 40분의 37이 되겠죠. 37이 되겠고 요거 80배 한 값을 구하래요. 여기 80배 하면은 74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3번 문제 들어갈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gx를 f2x 더하기 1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gx는 x가 0에서 극대값 4를 갖겠고 gx가 f1과 같은 실근은 오직 알파뿐이라 했을 때 g2 알파가 얼마냐고 물어봤죠. 자, 그러면은 요거 이제 요걸 이용할게요. 극대값 4니까 gx 미분의 g0은 4가 되겠고 g'0은 0이 되는데 0에서 g 부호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G'(x) 부호가 극대값이니까 뿔에서 마로 바뀌어야겠죠. 지금 0에서 g''의 부호가 이렇게 바꿔야겠죠. 그래서 G''의 부호가 뿔에서 마로 바뀌니까 일단 함수값은 G0은 4가 되겠고 극대값 4니까 G0은 4가 되겠고 그러면 G0은 F2가 되겠죠. 그래서 F2가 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G' 부호가 0에서 1에서 2로 바뀌면은 뿔에서 마로 바뀌죠. 0에서. 그럼 0일 때는 얘가 0일 때 2가 되죠. 2가 되는데 그러면 얘가 0 뿔이면 얘가 2 뿔이 되겠고 0 마면 얘가 2 마가 되잖아요. 그래서 2에서 같이 가죠. 얘가 뿔 마가 같이 가죠. x가 2에서 요놈의 부호가 뿔에서 마로 바뀌니까 3차 함수라겠죠. 극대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가 2,4가 된다는 거, y는 fx가 2,4를 지나고 2,4가 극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첫 번째 녀석의 결론이 되겠고, 두 번째 녀석의 결론을 내야 되는데, 요 녀석 gx가 요거잖아요. 요것이 오직 실근 알파밖에 안 가지니까 요걸 x로 바꾸면 x가 알파면 2의 알파 더하기 1 되죠. 그래서 fx 더하기 1은 X가 실수 다 움직이면 요 값은 1보다 큰 수 움직이죠. 그래서 1보다 큰 데서 근이 2의 알파 더하기 1밖에 없는 거죠. 1보다 큰 데서. 그러면은 이제 1이 이제 여가 있다고 1이 여가 있다면 어떻게 되죠? 1이 여가 있다면 1보다 큰 데서 실근이 두 개나 있죠. 그리고 1이 여가 있다면 어떻게 되죠? 1보다 큰 데서 실근이 없죠. 그래서 정확히 여기가 1 돼야겠죠. 이렇게 되겠고 실근이 요게 2의 알파 더하기 1, 여기가 2의 알파 더하기 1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비례관계시 얘가 2대 1이 되죠. 1대 2가 되니까 여기가 한 칸이니까 여기도 한 칸 한 칸 되니까 얘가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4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요게 4면은 2의 알파가 3이 되니까 알파는 ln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fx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여기가 2가 되겠고 여기가 4가 되죠. 여기가 4가 되겠고 이게 또 2대 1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여기가 2,4 했으니까 y는 4가 되겠죠. y는 4가 되겠고 그럼 요걸 기준으로 쓰면 2가 중근이고 5가 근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여기가 4니까 더하기 4 쓰면 되겠죠. Fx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끝났죠. Fx 끝났는데 g의 2알파를 구하라 했는데 g의 정의가 어떻게 되죠? G의 정의가 이렇게 되니까 g의 2알파는 f2의 2알파 더하기 1이 되겠고 알파가 ln3이니까 2의 2알파는 얼마죠? 2의 2 ln3이 되겠고 3이랑 2랑 자리 바꾸면 3의 2의 ln2가 되니까 9가 되겠죠. 9 더하기 1은 10이 되겠죠. F10이 되겠고 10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5가 되겠고 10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8, 8, 64가 되겠고 더하기 4가 되니까 요게 322 되겠고 이놈 4 더하니까 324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들어갈까요? 양수 t에 대해서 요 녀석과 y는 k의 교점 개수가 딱 두 개래요. 딱 두 개가 됐을 때 그때 그 k 값을 ft라고 한대요. k 값을 ft라고 했을 때 f'a가 2분의 1 만족하는 양수 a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일단 미분을 때릴게요. 미분 때리는데 이렇게 되는데 이거 잘 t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이제 요거 근을 구해야 되는데 요거 넘길게요. 넘기면은 2에 이게 는0 근을 구하는데 요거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2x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2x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x 3승 마이너스 2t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t가 양수기 때문에 x 3승 마이너스 2가 대충 이렇게 되고 밑으로 t칸 내린 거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가 마t가 되겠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음근은 가질 수가 없겠고 양근 하나 갖겠죠. 양근 하나 갖는데 그 양근을 HT라 할게요. 여기를 HT라고 하면은 그러면 G'이 HT에서 근을 갖겠고 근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바뀌겠죠. X가 HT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바뀌는데 근데 이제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되죠? 요거 그래프 그리는데 무한대로 가면은 얘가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 0으로 가니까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0으로 가면 어떻게 되죠? 0으로 가면 얘는 0으로 가고 얘는 1로 가는데 얘는 0뿔로 가죠. 0이 0뿔이든 0마든 간에 제곱은 0뿔로 가고 0뿔 보내니까 얘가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되죠? 얘는 0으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고 얘도 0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밑으로 쭉 쳐지고 이렇게 0 뿔이든 0마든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로 가겠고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HT에서 이제 내려갔다 올라가겠죠. 이 근이 HT가 되니까. 그러면 근을 딱 두 개 갖는 요 y는 gx랑 y는 k랑 근을 딱 두 개 갖는 것은 요거죠. 그 k 값을 ft라 했으니까 이게 y는 ft가 되겠죠. 이게 y는 ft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럼 이제 HT를 GT에다 집어넣은 게 FT가 되겠죠. 이게 HT를 GT에다 집어넣은 게 HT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FT 여기다 쓰겠고, GHT는 어떻게 되죠? HT는 여기다 HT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HT 여기다 X에다 HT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지금 구해야 되는 게 F'A가 2분의 1 되는 A 값이니까 미분 때려야겠죠. 미분 때리면 F'T는 얘 미분하면 요거 그대로 쓰고 H't 붙겠고, 요거는 HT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마이너스 2 튕겨 나오고 차수 하나 줄어들고 속미분 나가겠고, 얘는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쓴 게 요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H'T로 묶으면 어떻게 되죠? 2의 HT가 있겠고, 여기는 HT의 3승분의 2가 있겠고, 여기 T가 있겠죠. T가 있겠고 HT가 되는데 요 값은 아까 0이었죠. 아까 1번에서. 그러니까 요 미분한 놈의 근을 요 미분한 놈 그 여기 HT라고 놨었잖아요. 요 미분한 놈 근이 HT였으니까 아까 여기다 HT 집어넣은 거, HT 집어넣은 게 0이죠. 그래서 여기다 HT 집어넣은 게 0이니까 이런 식이 있었죠. 요 식에 의해서 요 값이 이제 0이 됐으니까 미분값이 0이니까 요 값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거 날라가죠. 그래서 HT만 남겠죠. 그래서 F'T는 HT라는 걸 알 수 있겠고, FA가 2분의 1이면 F'A가 2분의 1이면 얘가 HA가 2분의 1 되겠죠. HA가 2분의 1 되겠고, 1번에 의해서 어떻게 되죠? 여기 이제 HA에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여기 T에다 A 집어넣으면은 얘가 2분의 1 되고 얘가 2분의 1 되니까 이거는 2의 2분의 1이 되겠고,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8분의 1인데 역수취하면 8 되니까 2 곱해서 16이 되겠죠. 빼기 16이 되겠고, 이게 빼기 16이 되겠고, 그 다음에 t에다 a 집어넣었죠. 이게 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여기서 그래서 루트 2가 되겠고 마이너스 16 더하기 a가 0이 되니까 a는 16 마이너스 루트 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Gathering 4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 수능 성적이 팍팍 올라가는 재미가 쏠쏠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